꽃님들 안녕하세요. 화초를 사랑하는 박여사입니다. <laughs> 오늘은 또 휴일 일요일. 어제까지는 제가 또 카페 나가서 좀 바빴고요. 꽃 갖다 또 정리해 놓는다고 바빴고, 오늘은 이제 좀 늦게 이제 좀 나가보려고 하는데, 베란다 또 애들 또 물 주면서 이래 보면서 또 후쿠시아가 핀 지가 오래됐어요. 나름대로 좀 며칠 된 것 같아요. 한 일주일 피어 있는지. 그래서 후쿠시아가 아유, 떨어지기 전에 또 한번 요렇게 찍어 봅니다. 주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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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추나무 대추 열리듯이 이렇게 주렁주렁 주렁주렁 이렇게 열렸지요. 아유, 제가 쇼츠에는 한번 올렸습니다. 쇼츠에 아침에 물 주면서. 그래 또 오늘 지기 전에 또 요렇게 필 게 지금 필 것도 좀 이렇게 많아요. 이렇게 계속 꽃대가 아주 그냥 이렇게 많이 나오니까 지고 피고 지고 나면 얘는 지면은 그냥 바닥에 톡 떨어져요. 지가 알아서 그냥 톡 떨어집니다. 지저분하지도 않고요. 시들면 지가 그냥 톡 떨어지고, 그래요. 꽃대가 이렇잖아요. 꽃대가. 여기도 자세히 보면 막 꽃대가 이렇게 꽃대가 이렇게 계속 이렇게 꽃대가 나와요. 아주 그냥 심심치 않게 꽃대가 아주 이렇게 여기서도 나오고 꽃대가 아주 그냥 장난 아니게 계속 꽃대가 나오니까요. 꽃 보는 재미도 있고 아주 진짜 후쿠시아 아주 한번 빠지면 제라늄 못지않게 못 헤어나온다니까요. 떨어지는 놈 떨어지고 또 피워주고 후쿠시아 이렇게 아주 꽃대가 아주 그냥 두구두구두구두구. 이거 보세요. 한 가지에서 이렇게 한 가지에서 막 이렇게 또 얘도 이제 떨어지기 직전입니다. 얘도 핀 지가 좀 며칠 됐거든요. 얘도 이제 다 돼갑니다. 쌩쌩하니 필 때 아주 너무 이뻐요 진짜.
이쪽으로 왔는데 아까 걔가 이제 얘입니다. 핑크. 가지가 그냥 뻗쳐가지고 그쪽까지 지금 있다니까요. 완전히 대품이 아닌 아주 대형 후쿠시아가 됐습니다. 아주 이렇게 그냥 손가락만한 그 모종이 이렇게 컸다니까요. 진짜 후쿠시아는 진짜 키워볼 만합니다. 꽃대가 꽃대가요. 엄청나죠? 엄청나. 여름 아주 진짜 30도는 못 견디지만 21도까지는 아주 시원한 반그늘에서 아주 꽃을 계속적으로 이렇게 피워주니까요. 이렇게 후쿠시아. 또 이쪽 뒤로 살짝 오면 또 빨강 후쿠시아. 지금 후쿠시아가 요렇게 해서 두 종, 2종을 제가 카페에 있는 거 2종을 갖다 놨고, 저 먼저 찍은 거는 작년에 여름에 진짜 <laughs> 안 죽고 살아서 저렇게 꽃을 보여주는 요 빨강. 우리 꽃님은 또 쇼츠에 올렸더니 빨강 후쿠시아 너무 이뻐요 하고 댓글 달아놓으셨어요. 빨간 후쿠시아가 너무 이쁩니다 이러고 이렇게 이름표는 다 꽂아져 있습니다. 이름표를 볼까요? 마린카. 꽃대가 아주 뭐 앵두, 얘는 뭐 앵두 표현을 빨가니까 얘는 뭐 앵두 열리듯이 이렇게 앵두. 마린카입니다. 빨간 꽃은 마린카예요. 핑크는 하형이 좀 커요. 빨강보다 하형이 엄청 큽니다. 샤우스 게이트라고 하는 이름이 있는 애예요. 핑크는 샤우스 게이트는 꽃 하형이 지금 시들어서 떨어지려고 해서 그런데 아주 한참 피었을 때는 아주 그냥 하형이 엄청 얘는 큽니다.
사랑초입니다. 체리 스프리처 사랑초. 꽃대가 안에서도 드글드글 나오고요. 얘가 그냥 엄청 커가지고요. 뿌리 찢기를 해놨습니다. 제가 얘를 한 3년 만에 제가 분갈이를 한 것 같아요. 영양가 없는 흙에서 너무 꽃을 피워대 가지고, 요번에 진짜 얼마 전에 마음 먹고 분갈이를 진짜 원 3년 만에 해준 것 같아요. 진짜. 야, 그래도 1년에 한 번은 분갈이를 해줘야 되거든요. 사랑초도 영양이 많이 필요한 애기 때문에. 꽃을 얘가 엄청 피워대거든요. 어느 순간 꽃을 막 잎반 꽃반 피워대니까 잎이 안 보일 정도로 꽃이 피워대니까 진짜 영양이 많이 필요한 그런 체리 스프리처인데, 아유 진짜 그냥 요번에 마음 먹고 아유 3년 만에 하면서 뿌리 찢기를 했어요. 뿌리를 너무 얘가 크니까, 너무 크니까 좀 뿌리 찢기를 해서 여기다가 요렇게 하나 뿌리 찢기 요렇게 해갖고 요렇게 잎은 다 잘랐는데 요렇게 또 새순이 요렇게 금세 나요. 새순이 한 보름 후면은 새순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그래서 이제 얘도 이제 뿌리 찢기 해서 하나를 더 제가 만드는 거예요. 하나를 요렇게 하나를 더 만들어서 지금 이제 새순이 요렇게 나오기 시작합니다. 요렇게 뿌리 찢기 해갖고 요렇게 아주 짝뚝 이발을 시켜놨죠. 그랬는데 요렇게 이제 한 보름 후부터는 요렇게 새순이 올라옵니다. 그래 얘도 이제 하나가 된 거예요. 온몸이. 이렇게 해서 체리 스프리처는 엄청 어느 순간 커져요. 커지면 뿌리 찢기 해갖고 이렇게 번식하면 됩니다. 뿌리 찢기를 해서 하나 더 만들고 또 하나 더 만들고 해서 언니도 주고 동생도 주고 친구도 하나 주고 그렇게 해보세요. 뿌리 찢기. 요렇게 지금 요렇게 그때 아주 요 분갈이 해주면서 꽃대 다 잘라줬는데 벌써 이렇게 그냥 상토 새 영양가 있는 거에다 해줬더니 요렇게 그냥 꽃대가 그냥 뾰록뾰록뾰록뾰록 엄청납니다. 꽃대가 요 안에 보면 그냥 뾰록뾰록뾰록뾰록 꽃대가 그냥 밀고 나와요. 이렇게 해서 체리 스프리처 요렇게 너무 이쁜 체리 스프리처 요렇게 찍어 보아요. 나임제라는 꽃이 다 떨어지고 없습니다. 없어요. 나임제라는 꽃이 거의 다 떨어졌어요. 다 잘라주고 그래도 또 요렇게 꽃대가 아직 있거든요. 요렇게 아직 있어요. 그래서 아직까지 더 볼 수 있겠다. 꽃대가 아직까지 또 지금도 이렇게 꽃대가 나와요. 있어요. 꽃대가 여기 또 보세요. 꽃대가 지금도 이렇게 이제 늦게 피는 애들 꽃대가 지금도 있기 때문에 한 달 넘게 보는 것 같네요. 그럼 한 달 넘게 나임제라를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지금도 핀절, 이제 얘네들도 다 이렇게 집니다. 나임제라가요. 어제 가니까, 어제 저기 가기 전에 나임제라 들어왔다 그래서 저 뭐야 두 판 있는 거, 두 판 어렵게 어렵게 두 판 큰 겁니다. 6구짜리 큰 거 15분이에요. 큰 거예요. 요번에 나임제라 두 판 있다고 그래서 두 판 다 빼놓으시라고 해갖고 어제 들고 왔어요. 그래서 나임제라륨 못 구하신 분들 안 줬다고 나를 <laughs> 그럴 수 있느냐 하고 그냥 나 죽이려고 했던 우리 꽃님들, 저기 보시면 제가 전화번호 기재를 못했어요. 일일이 제가 못합니다. 한두 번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수요일 방송, 수요일 영상 나임제라륨 큰 거 6구짜리 15분 큰 거 두 판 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꼭 사고 싶다 하시면 문자 주문 받아야 되는데 꼭 요번에 만큼은 꼭 사고 싶다. 그러면 얼른 전화 주세요. 6구짜리 두 판이니까 한 판에 6개씩 12개 있습니다. 12개. 요번에 가격이 큰 거라 좀 세요. 요거 홀리스 뷰티. 아우, 저도 좀 하나 보고 싶어서 저도 집에 하나 요렇게 해서 요렇게 세워가지고 이렇게 세워서 키우세요. 늘어지는 거 요렇게 좀 지지대 해가지고 키우세요. 저도 그냥 보고 싶어가지고 한 점 다 팔아먹기 전에 홀리스 뷰티 저도 집에 또 하나 이렇게 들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후쿠시아가 총 우리 집에 지금 4종이 있는 거예요. <laughs> 4종. 연보라 아주 진짜 신비스러운 색감으로 피어나는 홀리스 뷰티 연보라. 요렇게 한 점 저도 또 집에서도 보고 싶잖아요. 카페에 나가면 정신없이 일하기 바빠서 잘 못 봐요. <laughs> 그래도 또 집에서 또 휴일은 집에서 한 번씩 이렇게 또 감상하고 싶어서 하나 요렇게 큰 거, 중짜입니다. 중짜인데 이렇게 키웠죠, 제가. 그래서 요렇게 지금 꽃대가 홀리스 뷰티도 요렇게 한 점 또 들고 왔습니다. 홀리스 뷰티도 매장에 카페 안에 홀리스 뷰티도 한 번씩 또 찾아요. 홀리스 뷰티 이제 없나요? 없나요? 있다고, 몇 개 있다고. 그러니까 또 한 점 달라는 분도 계시고, 홀리스 뷰티도 몇 점 있습니다. 몇 점. 애끼다 <laughs> 애끼다 똥 된다는 말이 있죠. 몇 점 그래도 또 남아 있어요. 있어요. 여기저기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 대 모아놨습니다. <laughs> 우리 꽃님이 여기저기 언니 여기도 홀리스 있네 이러고는 어제 보리 엄마가 한 대 모아놔 언니, 여기저기 너무 언니도 헷갈려 <laughs> 이래가지고 보리 엄마가 와서 어제 또 대청소 해주고 갔어요, 매장에. 아이고, 보리 엄마 진짜 <laughs> 깔끔해, 깔끔해. 아유, 또 딱 또 저기 식물등 밑에 홀리스부티 몇 점 정리해주면서 또 청소 또 <laughs> 식물등 밑에 청소 또 싹 해주고 갔답니다. 보리 엄마 사랑해. 칸탁 퍼페션이죠. <laughs> 칸탁 퍼페션. 아, 수영이 뭐 아주 늘어지게 엉망이지만 수영 뭐 그대로 그냥 <laughs> 이렇게 칸탁 퍼페션. 아, 핀지 오래됐는데 지금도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 할머니의 선물 백산원에서 이제 꽃이 다 됐습니다. 아이비 제라름이죠. 아이비 제라름 핑크색으로 이렇게 핀다고 꽃이 다 됐는데 잘라주지 않고 있어요. 이렇게 꽃대도 지금 나오는 애들도 있고 이렇게 아이비 제라 이렇게 얘는 이제 꽃이 다 떨어졌고요. 보라색으로 피는 또 요거 메들레종 2죠. 얘가 메들레종 2더라고요. 보니까 아, 오래 갑니다. 러시아 제라름 메들레종 2. 아, 꽃이 아주 몽골몽골하니 아주 장미꽃처럼 이렇게 꽃이 아주 오래 가요. 오래가. 뒤에도 이렇게 오래 갑니다. 오래가. 오래. 메들레종 2입니다. 이렇게 주황빛 나는 제라름도 아직까지 이렇게 피워주고 있어요. 제라름도 아직까지는 꽃이 피면 오래 갑니다. 오래가. 러시아 제라름, 여기도 러시아 제라름. 러시아 제라름이죠. 아, 얘도 그냥 핀 지가 언제야. 오래 갑니다. 오래가. 흰 꽃이죠. 흰 꽃. 사과꽃이 다 져서 다 잘라줬더니요. 어느새 이렇게 사과꽃이 이렇게 또 이렇게 피기 시작해요. 어우, 사과는 무조건, 무조건입니다. 무조건. 값도 싸고요. 모종 하나 10,000원씩 팔았잖아요. 무조건입니다. 사과는. 아주 그냥 꽃 인심이 많고요. 다 져서 꽃도 피면 오래가지만 져서 다 잘라주니까 어느새 그냥 이렇게 또 이렇게 꽃이 펴 있더라고요. 안 본 사이에 세상에나. 이렇게 벌써 꽃대가 벌써 이렇게 피려고 하고 이렇게 벌써 한 5대가 이렇게 꽃을 연한 핑크로 이렇게 투톤 연한 이렇게 피워주니까 사과는 진짜 가성비 짱 사과. 여름에도 강합니다. 강해요. 아유, 그래도 그 더운 작년 여름 38도 베란다에서 견디고 살아서 이렇게 풍성하게 풍성하게 이렇게 사각꽃 이렇게 보고요. 또 체리 핑크죠. 핑크. 아유, 얘도 분갈이 3년 만에 분갈이 체리 핑크. 아유, 이렇게 또 꽃을 피워주고 있고요. 또 얘는 저거잖아요. SK 자르. 뒤에서 이렇게, 아유, 뒤에서 손길도 안 가는데도 뒤에서 이렇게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 SK 자르 요런 꽃이죠. 나비대 같이 요런 꽃입니다. SK 자르 요렇게 피고 있어요. 뒤에 아유, 요렇게 수형이 뭐 지그재그 엉망이죠. 요런 꽃입니다. SK 자르 많이 팔았죠. 제가 많이 팔았습니다. 또 얘 중국 제라름 같아요. 중국 제라름. 표현이 잘 안 되네요. 여기서 찍으니까 요렇게 중국 제라름이죠. 요렇게 꽃이 핍니다. 꽃대가 얘도 몇 개 시든 거 띄워주니까요. 계속 얘도 꽃대를 계속 올리고 이렇게 피워주고, 요런 애들은 초이, 불터치 초이라고 해요. 초이 시리즈 초이. 요번에 아주 세트 판매 초이 많이 갔습니다. 세 점에 모종 두 개씩 해갖고 마지막으로 <laughs> 다 그렇게 우리 꽃님들한테 갔지요. 다 피면 요런 꽃이 펴요. 이쁜 초이. 아주 초이 꽃도 아주 다 이쁩니다. 얘도 초이, 얘도 초이, 초이 시리즈 초이 작품이 다 이쁩니다. 요렇게 피워줄 거예요. 우리 꽃님들. 요렇게. 아유, 얘는 다 시들었습니다. 요런 꽃도 있습니다. 빨간 요런 꽃도 있고요. 아유, 또 요런 꽃도, 아유, 얘도 다 시들었네요. 요런 꽃도 있습니다. 요렇게 언앨리슨이잖아요. 엄청났잖아요. 꽃대가 그냥 15개, 10개도 넘는 언앨리슨이 꽃이 다 져가지고 다 잘라주고 보니까 또 꽃대가 하나 요렇게 나오기 시작합니다. 언앨리슨 스텔라 종류죠. 엄청 풍성한 언앨리슨. 얘도 그냥 작년 여름을 이 자리에서 버티고 꽃이 그냥 어마어마하게 피워줬잖아요. 아유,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핀 거 제가 한 두세 번 찍었잖아요. 세상에 이렇게 언앨리슨, 이거 안동에 사시는 우리 조희숙님이 이걸 저한테 나눔을 해주셨는데, 나눔을 그때 그냥 많이 해줬어요. 한 박스를 해줬어요. 대여섯 개. 미소천사님이라고. 유튜브 지금 하고 계시나 모르겠어요. 제가 워낙에 바빠서 제가 그냥 유튜브 누시에님도 요즘 못 들어가고 미소천사님 유튜브도 요즘 못 들어가고, 아유, 이렇게 나눔을 많이 해주셨는데 우리 미소천사님 박여사 이렇게 언앨리슨 이렇게 잘 키우고 있답니다. 지금 살아있는 거 다 있어요. 일일이 내가 말을 저거 해서 그러지. 다 있습니다. 나눔해 준 거 잘 키우고 있습니다. 미소천사님, 조희숙님, <laughs> 안동인데 한번 놀러 오세요. <laughs> 이쪽에도 못난이들, 이쪽에 못난이들 <laughs> 놓고 이쪽에 몇 번 못 찍어주다가 저번 주 찍어주고, 얘네들 진짜 한 3년 동안 분갈이 안 해준 애들일 거예요. 거의 3년 동안. 지금 올해는 얘네들을 좀 분갈이를 올해는 진짜 해줘야 되지 않을까. 진짜 분갈이 얘네들 안 해줬거든요. 작년에 3분의 1만 제라름 해주다 말았어요. 진짜 <laughs> 못 해줬습니다. 바쁘기도 바빴지만 진짜 아유, 못난이들도 이렇게 아주 <laughs> 꽃을 피우고 있답니다. 못난이들도 이렇게, 못난이들도 이렇게 분갈이를 안 하니까요. 이렇게 꽃이 작잖아요. 작게 핀다니까요. 영양가 있는 흙으로 분갈이를, 흙에 이제 영양가가 없어지잖아요. 그래서 분갈이 흙으로 1년에 한 번씩은 해줘야 정상, 아무리 못해줘도 1년에 한 번. 그런데 세상에 한 거의 막 2년 넘었을 거예요. 그렇게 분갈이를 안 해주니까 애들이 이렇게 꽃이 펴도 작고, 원래 컸거든요. 얘네들이 컸어요. 컸는데 이렇게 작고 이렇게 소담하지 않게 그냥 작고 이렇게 피워주는 이런 모습. 이렇게.
올해는 좀 시간 내서 진짜 얘네들 좋은 영양가 있는 상토 거목산업사 <laughs> 거목산업사 그냥 그거 하나면 끝입니다. 끝. 더 섞을 필요도 없어. 마사나 조금 더 밑에 물 빠짐 좋게 마사나 밑에 좀 깔고 거목산업사 상토로 그냥 한 방으로 그냥 그렇게 분갈이 해주시면 좋아요. 이렇게 찍어보아요. 휴일 일요일 모처럼 또 좀 시간을 내서 애들 물 주고 요렇게 한번 찍어봤네요. 요런 모습 그냥 지금 현재 그냥 박여사 베란다에 이렇게 피어있는 애들 요렇게 한번 찍어보았습니다. 저 또 나가야 돼요. <laughs> 또 이제 카페도 이제 꽃도 갖다 놨기 때문에 또 카페도 나가서 보고 정원일도 좀 또 해봐야 돼. 또 손이 많이 갑니다. 잡초도 <laughs> 오늘 또 좀 뽑아줘야 되고. 손이 가요. 손이 많이 갑니다. 그래서 또 나가봐야 됩니다. 또 <laughs> 정원 모습도 또 시간 나는 대로 찍어서 올려보겠습니다. 사과 너무 이쁘죠? 색상이 너무 곱죠? 요렇게 오늘도 휴일 한번 요렇게 근황 한번 찍어보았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꽃님들 <laughs> 항상 꽃을 옆에 두고 꽃하고 이렇게 생활하시면 웃을 일이 생기고 행복하답니다. 혼자 우두커니 가만히 계시면 절대 안 돼요. 우리 나이에 잘못하면 너무 진짜 우울증 생기고 그러거든요. 항상 곁에 꽃과 함께 가드닝 하시면서 베란다 예쁜 꽃 보시면서 항상 꽃과 함께 하세요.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안녕히 계세요.